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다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신앙생활에 생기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영생을 맛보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놀라운 축복이 있음을 믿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죄악에 귀가 막히고 마음이 막혀 구원의 초청을 불응하는 인간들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의 뜨거운 불로 태워 귀가 뚫리고 마음이 깨어져 변화받게 하옵소서. 육신의 쾌락과 세상이 주는 향취로 비틀걸음을 걸은 무리들이 구습의 옷을 벗어 던지고 완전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새로워지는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8장 주 예수 해변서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거룩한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뜻대로 사는 자를 기뻐하시고 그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잘 발견하여 그의 뜻에 순종하려면 먼저 하나님과 나 사이는 어떤 관계이며 그분의 성품은 어떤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읽은 레위기 11장 45절과 46절은 이에 대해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에 의지하여 하나님을 믿고는 있지만 그 하나님이 바로 자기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시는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 개개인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를 지켜주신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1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참으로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한다면 이 세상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변하지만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거룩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단 한 가지 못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신실하시기 때문에 거짓을 행하실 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성경 말라기 3장 6절을 보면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꼭 지키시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 거룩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둠과 빛은 교제할 수가 없으며 선과 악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참새는 참새들끼리 모이고 오리는 오리끼리 모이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죄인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 자신이 거룩해져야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 중생해야 합니다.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 짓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이 땅을 살게 하시고 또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죄 사유함을 받고 영생을 소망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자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하는 것을 저희가 기억하면서 슬퍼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는 말씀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편이신 것을 저희가 굳게 믿게 될 때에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두려움 없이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룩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도 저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삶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죄인이어서는 아니 되는 것을 저희가 믿사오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죄를 멀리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의 확신을 날마다 갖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싸움을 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싸움에서 결코 실패하지 아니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는 아니고 이제부터는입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어떤 목표의식과 가치관을 가지고 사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십니다. 그리고 나가서 땀 흘려 열심히 일하십시오. 표대를 향해 힘껏 달려가 우리 모두 그 골인 지점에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되도록 합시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